아, 크로미.
저것도 상관없어요.
저 진짜 진짜 그거 해요?
가자!
진짜?
아, 내가 봤을 때 이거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이거밖에 없다.
진짜? 진짜? 진짜 이거 해요?
이거밖에 없어요. 고!
가자!
고! 고!
가자!
가자! 내가 다 한다!
갑시다.
씨알!
가자, 가자.
갑시다.
그냥 한 조각 먹어. 그냥 다 박살내드림 내가.
이겨버리자.
사케 뿐이다 이거는.
이겨버리자. 결승도 이선승이에요.
진짜 이거 내가 다 함 이거 그냥.
오, 오늘을 위해서 연습했다.
오케이.
이거 나기님이 호루스만 안 찍으면 된다.
나그?
아,
아, 저거 상관없음. 내가 그냥 다 패드림 그냥.
오케이.
앞에 있는 새끼들부터 그냥
오케이, 오케이.
개패 좀 그냥 뒤에 뒤에 쓰면 제가 자 히파로 제가 히파로 다 땡겨올게요 그냥.
내가 해방 패드립. 오케이.
지금 당황했다.
리얼 승부,
이거 나올 줄 몰랐다 지금.
전혀
이거 나올 줄
승부수야, 승부수.
몰랐죠?
몰랐다.
이거
이거 나올 줄
당황했죠, 지금.
나올 줄 몰랐어.
몰랐다.
어리둥절, 어리둥절. 할 수 있어.
결승을 위해 사케님이 이걸 아껴왔다.
화이팅!
열심히 연습해왔다. 그리고
화이팅!
아니야, 이거 벙커 안 좋아. 저희 그래 무라딘이 초강타 찍을 것 같... 아, 화신 찍겠다. 아, 연소를 그냥 비트로 저기 하려고 하는. 비트 기다려야 되나? 비트를 내가 끊어야 되는데 저 루시오 손 들 때. 비트를 빼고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은데.
오케이, 버프 받았어.
빨리 터트리는 거 알죠? 알 한 번 더 누르면 되는데.
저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Q 명중률이 조금 낮아요.
아, 그걸 그걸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말피가 있는 거예요.
예. 웬만큼은 그냥 진짜 거의 백 퍼센트 맞출 생각으로 하, 하긴 할게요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왔다 갔다 할 거죠. Mid bottom.
예, top이야.
어, 보험, 보험 깔아놔야 돼. 열심히 할 거야, 열심히 할 거야.
얘가 크로미 Q 피하고, 아, 아프고 피하고.
아,
아, 스텝 감사합니다.
아, 왜 이렇게, 아이고, 왜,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렉 먹지?
아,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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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
컴퓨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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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렉 먹거든요. 이거 너무,
컴퓨터 렉이 드신다고요?
아, 살짝 먹었는데 지금 괜찮아요.
어, 깜짝이야.
두
Mid 볼게요, 저. 미드 밀게요.
빨리 레벨 올라라.
디도스인 줄.
어쩔 수 없어. 디도스여도 어쩔 수 없이.
아씨.
올라가요?
아, 네!
수면.
아이고.
괜찮아요, 괜찮아.
순간이 아니라 뭐지? 씨씨 뭔가
이거 블레이즈랑, 블레이즈랑 같이 이렇게 붙어 다녀가지고 바로바로 그냥 거세요, 블레이즈.
오케이.
안 죽을 것 같아요, 칠이라서. 뭐, 이꼬님도 계시니까 뭐 후반 가면은
아래로 들어오는 걸 딱 봤는데 맞아 죽었는데.
아래, 아래, 아래. 어? 어?
어어어어.
어우, 씨.
살짝 나오고
백무빙.
블레이즈 미드.
아유.
내려갔어요?
네.
올라갔다.
어우, 이거 안 나오네. 괜찮아요. 저희 그 신내 때 뽕으로 터트리면 되거든요.
새로운 특성이야.
Bottom 조심.
확인. Bottom 셋. 여섯 시 챙겨요.
안 가더라도 상관없죠. 아니면 블, 블레이즈만 보내도 돼요.
밀리긴 하는데 뭐
내려갈까요? 이거
오케이, 오케이.
다른 데 이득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밀고 내려갈게요.
초사 걸리는 듯.
올라온다. 투사, 투사, 오, 미드 올라, 미드 왔어요, 미드 왔어요.
청발이네.
어, 너무 아파. 이거 얌얌님 잠깐 내려와서 이거 정리만 도와주세요.
아, 잠깐만요. 한쪽, 한쪽 가지고.
음.
저희는 십 렙부터거든요?
아, 한쪽 개귀찮네. <laughs> 한쪽 개귀찮게 하네.
Bottom 나가는데? 저 이거 top에 돈 넣죠?
Bottom 나가요, 이거?
가는 중.
네.
네.
이 걸면 내가 죽었겠지. 난 지금 힘 없어가지고.
아, 까비.
그거 얌님님 쭉 빼요.
네. 어, 뭐야.
아이고 죽으셨다.
아, 죽었다, 이거.
괜찮, 괜찮.
빠졌네, 일로. 일로 빠졌네?
십, 십 대 십일? 돈 다 탄 게 조금 뼈 아프긴 한데.
아, 이거 구성 나간,
어.
구성 나간 게 좀 크다.
저 이거, 저 이거 그 칠레 때 그냥 볼게요, 이거 싸움. 아, 돈 없네. 음, 음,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우, 아파.
어우.
저 장 나왔거든요.
오케이.
힐 한 번만 감아주세요.
이 초.
이제 잘 막아보죠. 아.
빨리 쌓여라.
이거 우물 먹고.
우물 십 초. 체력 너무 많이 빠졌다.
음.
십이에요, 상대. 상대 십.
한, 한조 스턴궁이에요.
오케이.
탑 조심, 우물 조심, 조심.
아, 손에 많이 봤네.
제 투스타?
어? 우두 들어가나? 우두 들어가.
근데 저, 저 십이라서 못 이겨요.
예.
아니면 이거 잘라도 되고. 자르는 게 베스트.
가볼게요.
어?
돌아볼게요.
어?
몰랐다. 이제 잡았다, 이거. 피하고.
오! 오! 큰일 날 뻔했다.
아, 난 살아야 돼.
나이스.
어, 와우.
나이스, 나이스.
돌아갔다 올게요, 저는.
탑을 삼으로 냅두고, 어? 저 오나? 오면 싸움 보죠. 지금 보, 지금 이거 싸움 볼게요.
예, 십, 십구.
저 십이거든요. 십이거든요. 이거, 이거 블레이즈 뒤돌아도 돼요. 블레이즈 뒤돌게요. 살짝, 살짝, 한조 시작했으니까. 일단 숨어주시고.
정면으로 그냥 갈게요.
네.
좋아.
가볼까요?
네.
아, 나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 감아줘요.
고.
아, 이거 모래 뭐야?
저 풍원 뭘로 쓸까요?
저 스캔 빠짐.
풍원?
한, 한 번만 감아줘요.
한꿈, 한꿈.
아!
까비.
아, 뭐 거기에 시계.
그냥, 그냥 거시면은 제가 호응해 드릴게요.
예. 시계에다가 돌진 박았네.
괜찮, 괜찮. 사십팔 개. 사십구 개. 이거, 이거, 이거. 여기서 한번 더 보죠. 제 뽕 곧 돌거든요.
아유.
아,
아,
아, 까비.
까비.
여기가 먼저 왔네.
십삼 시겠다, 저거.
주고.
여기 시계.
저 나왔어요.
네.
이거 한번 싸우죠 그냥.
야, 한조 탑.
어, 걸어야 될 것 같은데?
걸어야 돼요.
싸우죠? 네.
블레지아 걸어줘야 돼요. 블레지아 걸어. 비트 끊었음. 아, 뭘 비트 못 껐다.
아, 너무, 너무 느려.
라그, 라그.
아,
까비.
나 아직 그, 아, 나 이렇게, 저기 뭐야. 퀘스트 깨야 되는데.
십삼만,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 십삼이면은
제가 bottom 볼게요.
퀘스트 너무 늦게 끝났네. 요새 다 밀려가지고.
비트가 한 타이밍, 한 타이밍 늦게 들어오네.
저 밀리는 걸로 이제 안 끊기지 않아요? 비트?
어, 헬파 끊기지 않나? 안 끊기나? <laughs> 안 끊기나? 아, 수면 좋았는데.
들어갈 수.
저거, 저런 거 그냥 박으시면 돼요. 그러면 잡을 수 있어요.
아, 그냥 박아요, 그냥?
네네, 그냥.
그냥 박아요. 박아. 이거 진짜 안 박으면은 안 될 것 같아. 아! 꺼! 꺼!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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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, 박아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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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아, 이거 잡아줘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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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,
잡아요!
아,
잡아요!
잡았다.
아, 힐 안 들어갔다.
오케이, nice, nice, nice.
근데 우리 궁이 없어, 잠깐만.
나이스!
나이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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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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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
이 돌거든요, 이 돌거든요?
저, 저 에이치피, 저 에이치피, 저 에이치피, 저 에이치피, 저 에이치피.
거미. 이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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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미, 거미, 거미.
거미 막아야 돼, 거미 막아야 돼, 위에 성체.
호스트 연결이 감지되었습니다. 홀로그램 방송을 전송합니다.
레벨 많이 따라왔다.
비겼다, 거미. 조금씩 거의 비겼다.
이거 제 탑 경험치 못 먹어가지고. 이거, 이거 라인 나와가지고 정리할게요. 이거 사물은 이제 막 이꾼이 알아서 붙을 수 있- 있어가지고 이거 뽕, 뽕 또 돌거든요. 그냥 보이면 걸어요. 그럼 제가 호응 다 해드림.
네.
아, 힐한테가 아쉽네.
그냥 박으면 그냥 죽, 죽었다고 보면 돼요. 아니면 비트 무조건 빼거나.
랩차가 너무 많이 나서 트롤 될까봐. 안 나가지고.
아, 저거 안돼. 아, 저거 저건데.
좀, 아, 걸렸다.
예.
싸움부터 보죠, 그냥. 미리에서.
오케이.
조심.
이거 투사 그것만, 이거 기본만 일단.
아, 나 아직도 캐스트 못 깼네.
아. 뺄 것 같은데, 이러면.
변신?
변신, 변신. 어?
아, 이거 슬로우. 아.
썰파 나왔죠?
예, 설파 나옴, 설파 나옴. 애쉬궁도 나옴.
어, 막을 수 있나?
우드 간다, 우드 간다. 우드 이거 막을 수 있나?
가보죠, 가보죠. 썰파 없고.
해야 됨, 해야 됨.
십육이라서 그렇긴 한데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.
아, 시야가 너무 많아.
아, 개빠르다. 어쩔 수 없다 이거. 비트, 비트, 아.
아, 비트.
아.
한조 딸피. 밑에 딸피 그거.
한쪽 개피, 한쪽 개피. 나이스. 예, 크로미 봐요, 크로미.
안 돼.
우리 핵, 우리 핵.
아, 우리
오케이, 나이스. 핵 막죠? 핵, 핵, 핵 막아야 돼, 핵 막아야 돼.
핵 막아야 될 것 같아.
아가 막는 중.
그니까 이거. 아! 아, 나이스!
야, 어, 해, 해, 해,
아, 이거 핵만! 핵만 어떡해!
핵, 핵, 핵,
해.
핵만!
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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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십구 퍼센트! 막아야 돼! 아, 아깝다.
아.
맞다.
아, 아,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, 수고하셨어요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어요.
집중을 했다.
아.